얘 어디 갔어? 드디어 이 친구를 잡았다. 원자력 결합과 3중 발진기. 아, 이거 온 김에 저거 잡긴 했는데 솔직히 저는 럭키 쉐이드를 얻어가지고 쓸모는 없어요. 슈퍼스팀팩. 한약상자 에너지탄 좀 얻을 수 있네요. 여기. 매그넘탄. 쟤는 죽어있지? 카사도르 알. 얘는 왜 여기서 와서 죽어있는 거야 도대체? 레이저 소총과 마퓨셀. 뭔가 여기서 전투를 하긴 했었네요. <laughs> 레이저 소총으로. 에휴, 남자가 돼서 총기에 의존하니까 그렇게 죽는 거 아니야? 아, 여기 먹이 공장 거기죠. 아, 여기도 좀 빡신데. 먹이 50에 흥정 그냥 찍어 흥정. 그래도 이 친구들 잡아둬야 경험치가 쏠쏠한데. 가볼래? 미사일 좀 써볼래 여기다? 미사일 연구. 미친놈. 일단 미사일 열었냐?
오든가.
개무섭.
미사일 쏘는 미사일 자살하는데요, 근데. 미사일 다 쐈니? 미사일 없나 본데요, 이제? 없어도 되나, 이거? 아, 미사일 있는 만큼 쓰는 거였구나, 너희. 그런 양심적인 놈이었구나. 난 무한정으로 쏘는 줄 알았지. 생각보다 양심이 있는 애들이네요. 저 친구 좀 뭔가 이상한데요? 미사일 들고 있네, 저것도. 아이, 정말. 아, 죽겠네요. 어딜 감히. 어딜 감히. 이깟 놈들이 날 잡아보겠다고. 그럴 순 없지.
게임 되게 귀엽누.
아, 귀엽다니요. 저 죽겠는데. 다리 굴구됐어. 아파.
Are you out there, my little teddy bear lobotomite? Donna misses you and the pitter-patter of your penis feet so much.
아니, 말 참 성기같이 하네, 새끼. 에이, 미친 성기 같은 놈아. 아이씨, 야, 미사일 쏘는데? 야, 미사일 수준이 아닌데 저거 뭔데? 야, 저게 팔에서 미사일 쏘는데? 뭔데 저거? 유탄인데? 아, 진짜. 야, 양심 있으면 와라. 와서 싸우자. 아, 나 진짜 음파방사기 안 쓰고 싶은데. 아, 양심이 없어, 얘네가.
커엽누.
다리가 작살났어요. 판스런.
Citizen, did you know that communists have an organ behind their eyes
You require some additional.
죽겠어요. 내장 교체 못하잖아, 지금. 기본 진단.
that converts salt water into fresh?
회복 좀.
Or, wait, is that penguins?
아, 얘네 왜 이렇게 시끄러워, 근데? 되게 시끄러운 놈.
폴아웃 4의 수수께끼 사나이, 권총이 베가스에 있다는 게 사실인가요?
You! Hey, you! Yeah, you!
예, 그 권총 있긴 한데,
Got any mugs?
폴아웃 3 때부터 있던 애예요. 수수께끼 사나이는. 아니, 그전에도 있어. 아예, 얘 3 때부터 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미안, 하나도 없어.
Of course you don't. Why would you?
그 총이 있긴 해요.
You're not an insane robot obsessed with coffee cups!
있긴 한데,
To you, they're just worthless junk!
그 총하고, 그 총을 모티브라고 하는 게 맞을 거예요. 데미지가 똑같지 않거든요. 원래 말도 안 되는 9999라고 해야 되나? 그 끝판왕의 데미지를 갖고 있는 총인데, 원래 뭐라고 해야 돼? 그거 성능을 직접 뺏어가지고 보면은 그런 총인데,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그 권총은 데미지가 쏠쏠하긴 한데 그게 꼭,
그 사나이가 나오면 무조건 일격필살.
예, 원래는 일격필살인 권총으로 나와요. 근데 여기에서 그 사람의 아들이라는 설정을 가진 애가 한 명이 나오거든요. 그 친구한테서 얻을 수 있어요. 그 친구의 일자리를 소개시켜주면 그 친구가 권총을 주거나, 아니면 그 친구의 퀘스트를 깨기 귀찮으실 경우 그 친구의 권총 훔쳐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데, 그 권총을 뽑을 때마다 그 사나이가 나오는 노래 소리와 함께 사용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볼게. 먹이야. 돌아다니고 사고 치지 말고. 필요 없어. 과학자 장갑 필요 없고. 세터나이트. 어이구. 흰동말 불껍지. DT 올려주는 건데 저게 뭐야? 빈 잡식책이 있으면 진정한 경찰 이야기라는 치명타기에 10을 올려주는 책을 만들 수 있습니다. 빈 잡식책 다시 넣어둡시다. 너무 무겁기 때문에. 그 외에도 무거운 것들이 분열 건전지를 들고 있었네요. 화기알, 곰인형, 메스, 퀘스트, 토스터, 먹이. 책 생산기는 이미 먹기 때문에 얘가 토스터네. 토스터씨! 제가 갑니다요. 최고의 주먹을 저에게. 폭발 올려가지고 방화범도 찍을까 그냥? 그럼 게헨나나 세터나이트, 불타는 세터나이트 비스트 같은 걸로도 깡패짓 할 수 있는데, 뭐 퍽은 이 뉴베가스가 DLC 깔면은 퍽이 남아 돌거든요. 그래가지고 가능하지 않을까. 일로 와봐.
이 행님이.
이미 건틀렛이 깡패인걸.
예, 맞아요. 이미 건틀렛 깡패. 하지만 그래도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마스크 수리할 게 있나? 마스크로? 럭키 쉐이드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수리할 필요 없네. 마스크는 버릴게요. 레어용 갑옷이 너무 내구도가 구데기라. <laughs> 세터나이트 피스트 강화하기 위해 도로 가고 있었죠 제가. 아, 근데 내구도 너무 구데기라. 아, 저 너머에 그 양성자 도끼의 유니크 베리에이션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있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어요. 세터나이트 피스트 그거 나 줄래? 아, 그래, 고마워. 때려봐. 그렇지. 아니, 넌 그냥 왜 안 죽어? <laughs> 머그잔 들고 있는 거 봐. 에헤, 거참 좋은 거 좀 들고 다녀. 세터나이트 피스트 제가 먹었나요? <laughs> 왜 안 보이지? 뭐 계속 뜰 테니까. 여기 애들 스폰 엄청 자주 되거든요. 이쪽에 조금 불쌍한 애들이 많이 보이는 곳인데, 예, 여기. 아휴, 무덤 많은 거 봐요. 뭐 없냐? 입구가 하나 있을 텐데요. 사물함. 깨끗한 물은 다다익선이니까 해줍시다. 저 위에, 아, 맞아. 저 위로 올라가면 돼요. 진짜 많이 불쌍하긴 한데 여기서 인육을 먹으면서 어떻게든 버티는 로보토마이트 애들이 여기에 살아있습니다. 전투가 뭐 돈 되는데 굳이 이제 돈에 얽매일 필요 없죠. 생각보다 여기가 빡세요. 회복하고 갑시다. 뻐꾸기 둥지, 예, 여기. 냉장고에 사람 들어있어.
뭐야? 너무 빨리 왔나? 이거. 보이시죠? 예. 아이씨, 뭐야? 안 죽었어? 내놔봐. 예, 양성자 여귀도끼. 잠깐만. 야, 그 귀한 걸 던지고 자빠졌냐, 넌. 야, 그게 얼마나 귀한 건데, 그걸. 아, 다 던졌네, 새끼. 답답해. 저게 그 대로봇전의 최강의 무기입니다. 뭐더라? 그런 거 더 없죠? 휴. 힘들어. 사람 얼마나 죽인 거야. <laughs> 핵탄두로, 아니 미사일 탄두로 와. 힘도 좋아. 이게 MT. 양성자 여기 도끼. 이게 얼마나 사기 무기인데요. 공속도 빨라. 데미지도 좋아.
Mighty Think Tank, still cowering in your dome? Cower, you fools, cower!
확률 접착제 thank you. 아, 맞다. 지금 저 토스트 얻으러 왔죠? 여기에 있어요. 토스트. 여기, 여기, 여기. 이쪽에서 좀 더 오른쪽이구나. 여기도 한번 털고 갑시다. 이왕 온 김에.
너무 더워서 머리 좀 식혀드렸군요.
머리요? 크흠, 제가 머리를 식혀드릴 그런 짓을 했었나요? <laughs> 아, 뭐야. 아, 저기 안에 있었지. 맞다. 토스터를 숭배하는 애들이었지, 쟤네. 아, 맞아. 여기 도끼만 생각해가지고 제가 뒤에 뭘 쏘고 있는데 무시해주세요. 간단하게. 토스터 얻으러 갑시다. 아, 내가 그 생각을 못했어요. 예, 여기 토스터.
여기도 방사능 사이비 종교 있나요?
방사능 사이비 종교는 3에 있어요.
조금 제작사가 잘나서라고 얘기를 드려야 되나? 베데스다가 만든 게임이 아니에요, 뉴베가스는. 그래가지고 조금 그런 게 있어요. 베데스다가 만든 세계관하고 조금 평행선상에 있는 그런 느낌이라 여기에서는 그런 내용은 일체 나오지 않습니다.
폴아웃 코믹스인가?
이거 만든 회사는 옵시디언이에요. 뉴베가스 1, 2를 만든 회사. 그래서 이거를 만들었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애들이 저를 공격하고 있네요. 개새끼들. 아니, 적당히 공격해야지. 몇 마리야 이거.
근데 시리즈 중에 뉴베가스가 제일 평가가 좋지 않나요?
일단 1, 2의 느낌을 정확하게 가지고 계승회를 했고, 3는 1, 2 느낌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좀 동떨어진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1에서 방사능으로 오염돼가지고 막 개 떡된 상황이 보여줬어요. 그래서 2에서 그 상황을 어느 정도 극복한 인간들의 모습을 보여줬어요. 근데 문제는 베데스다가 3에서 다시 방사능으로 떡된 그 상황으로 바꿔버려요. 그래갖고 조금 어색함을 느끼게 돼요. 1, 2를 했던 사람들은. 아니 왜 세이디 샌즈랑 애들이 이것저것 다 활약해가지고 어느 정도 테라포밍이 됐는데 왜 다시 세상이 망해있지? 막 이런 느낌이 드니까. 물론 스토리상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워싱턴 같은 경우에는 핵이 많이 떨어진 구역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말이 안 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솔직히 맥이 탁 끊긴 느낌이 들더라고요. 3에는.
스토리 재탕한 건가?
재탕한 건 아니고 그냥 자기 베데스다 회사가 자기 식대로 그냥 폴아웃을 바꿔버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원작 느낌을 살리기 좀 많이 힘들었지 않았나. 원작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만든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도 분위기 하나는 살렸다고 하잖아요. <laughs> 그나마 볼만한 게 분위기밖에 없다고 할 수 있죠 뭐.
그 상황에서 이제 뉴베가스 딱 오고, 뉴베가스에서는 딱 그 옛날 그 폴아웃의 감성이 느껴지니까 사람들이 와, 이건 갓이다 이런 거죠. 좀 자기들이 만드는 게임에 대한 스토리의 이해도가 원 제작자보단 어쩔 수 없이 딸릴 수밖에 없어요. 베데스다 입장에서도. 근데 이게 뭐 그렇다고 해서 어쩔 수 없다고 이걸 내버려 둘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잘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뭐 고질병이죠 뭐.
Oh my! Partial functionality restored. That's.
상업적으로만 게임을 만드는 느낌을 버릴 수가 없죠.
폴아웃 1하고 2는 베데스다가 만든 게 아니구나.
예, 폴아웃 1하고 2는 옵시디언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만들었어요.
Dr. Mobius and I were deeply.
결과는 어땠는데?
We observed a fascinating phenomenon. <laughs> Of course. As.
아이씨, 또 안 킨 애가 누구 있죠? 켰는데.
Foot bones connected to the leg bone.
판매기 애들은 없고,
Leg bones connected to
책 생산기도 했고, 아, 토스터 그래.
<laughs> I am online once again!
그리고 이렇게 유머 감각도 없어요.
Tremble, world, before my electric heating coil of doom!
그 베데스다 제작하는 애들은 이런 유머 감각이 1도 없다고요. 진짜. 아니 좀 이런 식으로 막 사람들의 재미를 막 그냥 훅훅훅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걸 만들어야지. 베데스다 애들은 뭐 그냥 진중하고 분위기 있게 만들어 놓고.
3부터는 거의 세기말 분위기만 따라했다고 보면 되나?
예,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분위기만 따라하고 자기식대로 만든 거라. 그리고 뉴베가스에선 다시 원투 분위기로 돌아간 거고요. 약간 이런 코믹적인 부분도 있잖아요. 말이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 심지어 미친 과학자들이 만들었다는 설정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가 가요.
콜라마사이다.
콜라마 사이다라니. 공포에 떨라고. 넌 토스터잖아. 내가 공포스러워봤자 얼마나 공포스럽겠어?
A toaster is just a death ray with a smaller power supply.
<laughs>
As soon as I figure out how to tap into the main...
세상을 불태운대요. 나도 지금 뼛속까지 떨리는데?
Buddy, if my heating element were just a little...
왜 그렇게 분노에 차있어?
Have you ever tried to indulge an all-consuming urge to kill when you don't have opposable thumbs? Or hands? You'd have a lot of pent-up anger too.
<laughs> 대화제를 바꾸자. 난 절 죽이려고 하네요.
You should be afraid! I am the scourge of all small appliances.
그러니까 넌 토스터를 죽이는 거야?
Not just murder! I tear them apart and render them down to their...
Well, oh yes, the... Yes!
세계는 이미 핵폭탄으로 모두 불태워지지 않았어? 라고 말하면 얘 너무 실망해요.
Well, since I can't kill you, you want some weapon schematics?
말해주지 맙시다.
I can show you some fucking weapon schematics! You want a superheated Saturnite Power Fist? I can hook that shit up!
<laughs> 말하는 거 봐. 와, 엄청 성우들이 아주 열일해줬어.
You're fine. Like... Oh, there you go. Have fun with that.
됐어요. 세터나이트 피스트를 이제 달궜으니, 야, 이 개깡패 무기, 와. 야, 진짜. 61, 40댐인데, 아, 얘도 깡패 무기긴 한데, 양성자 여기도 오케이. 얘, 이것만 있으면 솔직히 게임 끝나네.
엄청난 토스터기였다.
와, 빨간 거 봐. 와, 씨. 야, 손 괜찮아? <laughs> 야, 이거 손 괜찮은 거야? <laughs> 이게 그렇게 사기무기랍니다, 진짜.
겐지.
겐쥐. 아, 아직도 남았어? 진짜. 싱크 어디야? 폭발도 좀 올려가지고 방어범폭도 찍을까 합니다. 아, 여기 말고. 누구 남았는데? 남은 애가 누군데?
I'm so good.
그렇지. 전투 칵테일, 이거 개사기. 데미지 저항 35. 와, 이게 진정한 개사기템.
I might
아, 예, 이 개고기 스테이크 만들어두고 체력 회복을 저걸로 합시다.
see you just by looking at you.
뭐 누구 남았는데? 그래서 봅시다. 이쪽에, 아, 주크박스.
Ooh, yeah, dig that sweet music. Damn.
이곳에서 내 역할은 뭐지?
Dig, I'm a acoustical wizard, kid. Old Doc Mo used me to get me a good sample.
파괴 엔진 치곤 상당히 친근해 보이네.
Why not? Ain't like I got nothing to prove.
<laughs> 적구병에 좀 문제가 있대.
Not like got yourself a...
음악 재생.
You guess you could.
아직 얘네들이 완벽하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대충 다 깼네요. 사람들의 영향을 주지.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해줍시다. 위치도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휴, X13이네. 통신용 언덕이 한번 들렸는데 여기에 있다고요? 이 안을 얘기하는 건가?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이 위야? 야, 위에 있어? 잠깐만. 야, 무기 좀 일단 해놓자. 이건 세터나이트. 야, 일본이 뭔데? 아, 얘가 일본 대왕사막인데 왜 알 수가 없군. 4번을 양성자 여기 놓기로 합시다. 뭐야? 쓴 음료 하나, 개고기 스테이크 하나. 내려왔네요. 두 대 더 맞으면 저 죽일 수 있어요.